이게 지금 호박이죠. 머위. 그 다음에 여기는 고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잠깐만요. 머위. 이거 머위죠, 아줌마? 머위.
네네.
머위. 머위 말린 거.
네.
그 다음에 머위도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
이건 얼마에 그거는 5,000원이요.
얘는요?
그거는 2,000원이요.
요건 얼마예요?
3,000원이요. 그건 노지 거예요. 냉이.
노지예요? 그 다음에 달래와 냉이 할 때.
네, 노지 냉이. 봉투 따로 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 다음에 파, 머위. 그 다음에 초석잠 10,000원입니다.
응. 네, 대포 없는데 이거 다 까는 거.
비싸요. 달래,
그렇게하고 똑같은 거거든요.
아, 냉이, 뭐 이렇게.
가격이 똑같은 그렇게 해야.
그 다음에 양배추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파도 있고.
아니, 양이 제로 치면은.
아줌마 이거 취나물 맞죠? 취나물. 그 다음에 무, 감자도. 이거 취나물이죠?
아니요, 그건 참나물요.
아, 참나물이래요.
네네.
참나물. 참나물이래요. 참나물. 예, 많이 있습니다. 예. 마사회장터 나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찍혀 있죠. 감사합니다.